아, 저기는 막아야 되겠네. 아, 눈썹이 저 올라가면 안 될 것 같다.
자, 밖으로 나가라. 눈썹이 이쁘이도 밖으로 나가라, 빨리. 나가라, 나가시오. 그래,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빨리. <laughs> 하지 말고 나가라. 나가라. 이쁘이 니 또 들어왔나? 이쁘이 빨리 나가라. 이쁘이 나가라. 이쁘이 나가라. 그래, 다들 나가라. 안돼, 누리. 누리 꼬리 괜찮아? 그거 막아놨어, 내. 괜찮아? 아이고, 언니 완전 중간에 낑겼네. 누리 여사도 거기 있고. 아이고. 꼬리! 꼬리 니 내려놔, 내려놔, 꼬리. 그쪽 길 비켜줘, 빨리. 정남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눈썹이 좀 밑에 숨었지? 그래. 아, 눈썹이 아니고 이쁘이는 좀 밑에 숨었네, 그래. 너희 이제 2주일 이어서 살아야 돼. 거실에서 살아야 돼. 누리야, 좀 잘해줘. 그래, 그래. 아이고, 내 걱정이다, 걱정이야. 2주 버티겠나. 아, 2주가 아니고 며칠이라도 버티겠나. 하.
그래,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그냥 냄새 나는 거야. 이거 가지고 놀아라, 너희 그냥. 괜찮아, 눈썹이. 아, 이거 너희들 이 소리는 계속 들어야 되겠다. 아이, 막내. 괜찮아, 괜찮아. 소심이도 괜찮고 해봐라. 아이고. 꼬리. 꼬리. 니, 꼬리. 니가 잘해야지, 이놈아. 꼬리. 어. 거실 나와도 다 괜찮아, 애들. 야, 저놈의 자식. 문희야, 괜찮아, 문희도.
아, 거실 나오니까 문희도 꼬리를 부풀리네. 애들 다 긴장했다 지금. 우리 막냉이 막냉 혼자 안 놀고 있나 그래서 이게 <laughs> 이거 다들 막냉이 같으면 얼마나 좋겠노. 괜찮아. 괜찮아, 눈썹이 괜찮아. 문희야, 문희, 문희, 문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눈썹이 괜찮아. 냄새 나지, 그래. 냄새 좋지? 마음의 안정이 조금 되지, 이제. 아, 아유. 아, 이놈의 자식. 일단 내 작업하러 갈란다. 참네. 꼬리, 아. 꼬리도 이제 거실로 애들이 나오니까 경계를 한다, 거실은. 막내. 저 뒤에 무늬가. 그래도 무늬하고 소심이하고 같이 있나? 이거. 그래도 눈썹이가 안 우니까 다행이다. 이쁘이 저 엉덩이 보이네, 이쁘이. 일단 눈썹이 그도 꺼내왔다. 이 다리. 소심이. 아니, 소심이가 이거 쪼꼬미. 조그만 이 눈 꼭 꼈다. 꼬리 오빠한테 떼달라 그래라. 다리 걸러 가뿐다, 다리야. 그래. 내 지금 보일러 빵빵하게 틀어놓은 거 아나? 너희들 더워가지고 퍼지라고. <laughs> 약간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아이고, 내가 덥네. 이쁘이. 아, 이쁘이니까 바닥에 있으면 더울 건데. 좀 이따 보일러 끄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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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괜찮아. 내 가까이 안 갈 거야, 이놈아. 꼬리. 아, 표정 보니까 그래, 좀 좋아진 것 같다, 꼬리. 아. 예, 눈썹이 거실에 나와도 괴롭히면 안 돼, 이쁘야고, 알겠지? 아, 친하게 지내야 돼. 그래야지 우리 착한 꼬리지. 어. <laughs> 전 눈빛 봐라, 눈빛. <laughs> 꼬리. <laughs> 보일러 껐다. 아이, 덥네. 거실 나오니까. <laughs> 아유, 태평천하 우리 문이 조금 뒤에 숨어 있나, 점남이 뒤에. 이게 그 다리, 아이, 다리 잘 자네. 그리고 이제 작업 다 끝나갈 때쯤 되면 내가 너 이렇게 계란찜, 둘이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니고 2단으로 2층으로 만들어줄게. 예. 아니다, 소심이 올라가려면, 일단 고민 좀 해보자. 점남이. 누구? 후다닥 후다닥. 까치. 까칠이 니 혼자 이거 놀고 있나? 응? 응? 뭐하고 놀고 있어? 응? 그건 뭔데? 뭐 끈 같은 거 하나 딱 들고 와가 놀고 있나? 에이그. 아, 이제 이거 치워야 되겠다. 또 들어오나? 이것은 구경하려고. 어? 니도 소심이나 점남이한테 눈곱 좀 떼달라 해라, 이놈아. 아이고. 응. 눈곱 어제 뗐는데 또 저리 붙어있다. 아이고. 아, 저 까지리, 까지리, 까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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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 나가라, 빨리. 나가라, 이놈아, 이제. 나가라, 빨리. 일할 거다. 에이. 아, 까칠이죠, 까칠이죠. 너 치웠다, 치웠다, 버렸다, 그거. 쓰레기통에 금방 버렸다. 없다.
<laughs> 그럼 니가 놀고 있어라. 어. 네가 찾던 거 쓰레기통에 버렸던 거 다시 찾아왔다. 점남이. 점남이니 진짜 잘하고 있어. 와, 막 눈썹이하고 막 이쁘이 따라가 막 쫓아가고 막 그럴 줄 알았더만. 야, 착하다. 야, 착하니까 니 한번 들어와서 구경할 때. 착하면 내가 터치 안 하겠어. 야, 5분만 쉬다 작업하자. 예, 바로 가쁘네. 까치리 까치리 까치리. 아, 혼자도 잘 노네 까치리. 아, 나 처음에 저 지네인 줄 알았다. 지네. 놀라라. 풀이네, 풀. 눈썹이 내가 지금 문 열어놨는데 니 들어가가지고 집 없어졌다고 충격 먹지 말래. 알겠지? 어. 아, 그래도 그나마 지금까지는 조용한 거 보니까 다행이다. 아이고, 눈썹하고 이쁘게 나왔는데도 내일까지 한번 봐야 되겠다. 제발 한 3일만 이렇게 조용하게 지나가면 2주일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씻어야 되겠다.
응? 다리도 왔으니까 이제 다리도 한번. 다리, 아이고, 얼굴 가리고 자고 있나. 아이고. <laughs>
자라 자라.